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잉글랜드 해군을 대비해가지고 갤리 좀 뽑던지 하겠습니다. 대형선은 아, 대형선 뽑자. 무슨 갤리냐. 대형선을 탱킹하면서 거기서 이제 갤리 몇 개 넣어줘가지고 딜 놓자. 됐고, 샹동수 어디냐? 생통수가 해군 이 정도 하면 비빌만해. 응. 해, 레이지식 해전, 해전하면 비빌만 하고. 올덴부르크. 와, 얘도 골치 아파요. 왜 내가 손을 대면 나라가 왜 약해질까? 참 미스터리야. <laughs> 아니, 몇 년 나오지? 이십 년 나오죠 아직은? 오스트리아. 아, 저 왕관도 내 건데. 원래 저 왕관 내 건데. 나이 몇 살이야? 서른네 세? 왕관 압수할까? 원래 저 오스트리아의 저 왕관 우리 서프랑크 왕국 거예요. 근데 하지만 저 왕관 가져오러 갑시다. 어, 수거하러 갑시다. 어쩔 수 없다. 프로방스 유전 끝났고 파문 안 당하냐? 덴마크 오던지 말던지 상관없긴 한데 파문 좀요. 파문 민주 한번 쏴주세요, 교황님. 정무격도 안정도 돈 안정도 받자. 르네상스 만토바. 아니 뭐 잼토바야. 일단 병력 늘려주고 혁신성 올라갈 수 있을 때 올라, 올려주고. 속국이 있으나 마나야 진짜. 개도움 안돼. 트리어. <clears throat> 이거 동맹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세 표는 나오거든요. 이거 세 표만 쳐내면 되긴 하는데. 적대적 빼세요. 어? 주제 파악합시다, 부르고뉴씨. 당신 옛날에 그 찬란했던 왕국 아니에요.
옛날 당신 로타링기아 아니에요. 지금 빨리 위대한 프랑스에 와가지고 우리를 지켜주세요. 무릎 꿇으세요. 그러면 저 프랑스는 당신을 지켜드리겠습니다. 됐고, 부르고뉴 빨리 불꽃 빼. 어. 됐고, 변경 최대한, 최대한 효율로 했고. 뭐야 이거 씨. 아니지? 어? 뭐가 많냐? <laughs> 아니 얘 뭐가 많아? 점잖은 무시, 내전, 뭐 귀족 쿠데타, 프랑스 혁명, 먼 훗날이고. 어. <laughs> 먼 훗날이라 딱 상관없고 저거는. 안 그러면 저 오스만 투르크 잡겠습니다. 종교간 문제가 아니야. 나는 지금 이단보다, 이교도들보다 이단이 싫습니다. 어? 후스파 있어? 너 설마 후스파 아니지? 후스파 없지? 어, 없네요. 안 갔지? 제 동맹 누구냐 근데? 오스트리아 동맹이? 브르타뉴, 바덴, 사보이, 콘스탄츠. 우리 그냥 프랑스 방어나 찍어버릴까? 그지 같은데 이거? 한번 엘랑으로 한번 뽕 좀 뽑아볼까? 슈, 삐까르디. 영국 해협에서 꿀 좀 빨까? 저 브리튼 놈이 저기서 꿀 빠는 거 너무 싫거든요? 라인란트 사투카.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셋. 영국 빨리 밀고 올라가자. 어쩔 수 없다 이거. 빨리 제가 손 내밀 때 받으, 잡으세요. 카스티야 그라나다 레콘케스타. 아이구야. 화이팅이요. 어. <clears throat> 우리 쉬고 있자. 제 레콘케스타 하고 있을 때. 아라곤. 프로방스 파문 오키. 바로 이제 들어갑시다. 뭐 덴마크 오던지 말던지 씨. 아, 두노아. 아, 두노아 말고 걔가 좋은데. 공성력 있는 애가. 졸라 맛있는데 걔가. 됐고.
바이킹들 설마 오겠어? <clears throat> 바이킹들 무섭긴 한데 설마 이 <clears throat> 부유한 서프랑크 왕국까지 오겠어? 잠깐, 후계자 쌤 뭐야? 사삼이 사이사. 아, <clears throat> 일단 위신에 올리자. 유럽은 이게 맞아. 위신 올려가지고 광역장 줄여야 돼. 육사 올리고. 파문? 뭐가 맞냐? 에? 아, 벌써 이백. 아, 줄 거 주자. 어쩔 수 없다. 툴롱 공성 뺏어주고. 이베리아는 이게 맞아. 나폴리 루카. 이베리아는 이게 맞다 이 말이야. 바, 제 수입. 아씨 미친 뭐해. 오스만 됐고요. 이제 우리 우리 프랑 라 우리 이제 프랑스 왕국은 국력 어느 정도 나오고 파문으로 최대한 어, 먹겠습니다. 삼십육 맥스네 이게. 툴롱 털었고 어딨어 프랑스 해군. 도, 도망 못 쳐 이 새끼야. 우리 배 아니지 이거. 한번 싸우면서 해전 경험 쌓고 이게 맞아. 어. 뭐 우리 프랑스는 이게 맞아. 경험이 중요해. 어... 일단 잉글랜드 클라인 날조 해주고 십사. 뭐야 이게 홀슈타인은. 네가 공성해라. 형 인력 없다. 후계 써주고 죽으면 좋고 아님 말고. 부르고뉴. 아, 부르고뉴 구파인데. 교회기능 정지, 돈 안정도. 아, 부르고뉴까지 뺏기면 안 되는데. 올덴부르크? 부르고뉴야 좀 주제 좀 파악하자. 응?
됐고, 앙주 털었고, 이놈 면죄부 못사게 쌍 싹 다, 땅 싹 다 털어줘. 어. 총알바지 오베르뉴. 미안하다 오베르뉴야. 어씨 미안. 아이씨 뭐야 이거. 이제 이십, 잠깐만요. 칠 년대. 어 뭐지 이게? 십육, 사, 이십이잖아. 왜 이십일이지 얘? 이제 우리 이제 해군 졸라 세다. 영국 상륙작전 쌉 가능. 쟤네들 싹 다 때려가지고. 비켜 이 새끼야. 대형선 열척. 이게 이게 프랑스다. 외교추기경 부르고뉴 이짜리 반값 첩보. 아, 이짜리 반값 첩보 개맛없고요. 어. 내놔 새끼야. 어차피 너랑 나랑 관계 틀어졌어. 넌 전쟁 걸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삼구칠 이십 열. 아직 이십일 열 안 나오네. 돌격. 공성 니들이 해. 삼십구 점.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아, 배 오는데 오래 걸릴 텐데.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어디 감히 지금 덴마크 바이킹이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도하를 하고 있어. 라브르 가죠. 도하하던지 말던지. 도하해도 죽고 안 해도 죽고. 씨. 비켜 이 새끼야. 뒤지시고. 대형선이요. 어. 홀슈타인 차 빼 이 새끼야. 됐고. 갔다 오자 덴마크 한번. 통일권 나오나? 통일권 안 나오네. 아 진짜 씨. 아, 젠마크만 빨리 빼면 되는데. 발견 시대에서 야, 이것만 가져오면, 아, 스웨덴 졸라 맛있던데. 배 좀 수리 좀 하고. 프리슬란트 통일권 받고. 아, 하나씩 하나씩 갑시다. 아우 졸라 멀다 진짜.
어차피 해군 쟤네 나, 나 상대로 못 이겨. 튼튼한 대형선이 몇 척인데. 기함 하나 올려줍시다. 우리 프랑스의 기함. 우리야. 우리의 프랑스는 이게 맞아. 어딨냐. 뭐 샤르리야 씨. 어, 어 미친. 이거였던가? 봐볼까? 잔다르크가 이거였던가? 스펠링이? 봐볼까? 왜 인터넷마다 다르냐? 어떤 거는 뭐 이렇게 사고 이렇게 하고 어떤 건 다 달라? 성 요한 할까 그냥? 성 요한이 예쁘다. 응. 아, 왜 이래? 함대 사기, 함대 이동속도. 프랑스는 해전에 대한 뭐 특별한 게 없긴 하다. 어. 무역력 천에 어, 교전 범위. 통행권 줍쇼. 풀렸다 개새끼. 여기가 어디라고 함부로 쳐들어와 새끼야. 배 어딨어? 아, 내, 여기 내해 들어가기 개 싫은데 이거. 내해는 좀 싫은데. 아, 저기 내해라서 졸라 아픈데. 근데 여기도 내해라 가지고 한번 봐봅시다. 찍먹해보자. 어우씨, 벌써 박살나는 꼬라지 보소. 아니 대형선이 힘을 못 써. 내 촉구라 박았어요 그냥. 아, 개귀찮구만. 상인의 죽음, 이자리 철학 반값 또는 돈, 안정도 비용 반값. 유신이 낫다. 얘 녹이려고 군대 이렇게 놓은 건가? 저 새끼의 큰 그림인 건가? 새로운 거, 아, 나폴리? 아니, 젠폴리 에반데?
나 코 이, 어, 없네? 코 없네요. 일일이 다 내가 걸어서 합병해야 되네. 사령관 돌아가셨고. <clears throat> 어, 돈 빨아먹는 하마다 이거 전쟁. 십자군? 잠깐만요. 리네부르크 프리슬란트. 너 귀족의 카르카손 지역 잠식. 아, 죽어줘. 어쩔 수 없다. 인력 육사. 육사 삼 점 구. 우리 엘랑 안 갔는데 삼 점 구가 나오네? 시, 나폴리가 왜 튀니스 박았지? <laughs> 아니 왜 젠폴리가 왜 튀니스 박았냐? 이거 미스터리냐? 개미스터리인데? 뭐야 이거? 아니, 아 이거 관심 없는데요? <laughs> 아니 <laughs> 저거 뭐야? 홀슈타인 털었고요. 아 뭐야 이거? 억까당했네. 어 잠깐만, 나 갇혔는데 이거 골치 아픈데? 통행권이 이렇게 나오고 해전 저 새끼 내에서 싸우면 졸라 메시라 가지고 씨. 졸라 세거든요? 내에서 싸우기도 싫고. 아 덴마크 사택 올라갔겠지 당연히. 구십이 백삼십육. 오 잠깐만, 이거 좀 위험할지도. 공격 당하면 그냥 빠집시다. 이거 어쩔 수 없다. 부르고뉴 스물한 살. 아 뭔데 라이벌 받고 지랄이야. 뭔데 올덴부르크야. <laughs> 뭔데, 뭔데 잼덴부르크야 씨. 헬러 내놔봐. 갔다 오자. 틀렘센 약타? 아니 틀렘 잼렌센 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와 틀렘센이? 아, 오긴 하다. 저번에 뭐냐 그, 그 뭐지? 틀렘센 오긴 하던데 진짜 여기까지. 차 빼 이 새끼야. 됐고.
군대 어떻게 되나요? 런하지. 오케이. 이게 프랑스요. 이게 프랑스다 이놈들아. 됐고, 봉건귀족, 인력, 조세. 돈 얼마냐 대출? 여섯 개? 버틸만해. 진짜 멱살까지 잡아야지 점수가 나오네 진짜. 사람 귀찮게. 홀슈타인 뒤져 새끼야 씨. 어? 홀슈타인 뭐야 이거? 아, 덴마크 아니 노르웨이 군대 합친 거구나. 칠십일? 이제 슬슬 주시지요. 전쟁 더, 더 이상 끌어봤자 득될 거 없어요. 됐고, 카스티야. 신뢰 왜 떨어졌냐? 내가 건 것도 아닌데 씨 저 땅. <laughs> 개어이 없네. 내가 클라임 한 것도 아닌데 떨어졌네. 대형선 아, 안 부셔졌네 저거. 아, 이래가지고 우리 영국 도하할 수 있겠어? 영국 도하 개빡세겠는데? 백 점. 무조건 항복. 여기 매츠는 과잉체 너무 올라가지고 저기 안 먹겠습니다. 다 됐다. 가자 집으로. 하... 프로방스 정보. 프로방스 공장은 많은 것을 원했지만 거의 성취하지 못하, 못했습니다. 그들은 프랑스 신하가 되는 것이 더 나을 <laughs> 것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수. 응. 받아들이십시오. 피카르디. 코어 주는 이벤트 있지 않나? 보니까 코어 있던데? 이거는 그거고. 교황령 군대 왜 이래? 뭐 해체하셨나 군대?
오스만 씨가 대답이 없으시네. <laughs> 아니, <laughs> 우리 오스만님이 감감무소식이야 아주. 잉글랜드, 오스트리아, 카스티야, 악랄한 자입니다. 아씨, 섭정이잖아. 오십삼 세. 왕 뒤, 어, 왕인데? 섭정 아닌데요? 우리 명분이 여기서 이빨 꽉 깨물 방어해야겠다. 프랑스랑 싸울 경우에. 아니, 프랑스가 아니라 그 뭐냐, 오스트리아랑 싸울 경우. 와, 동맹 별거 없긴 해. 근데 거품이긴 해. 거품이긴 한데 거품도 조심해야 된다. 어, 아프다. 오르투아프 가지고 일단 오를레앙부터 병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나 드셔. 어. 됐고 백구십 찍어주고 칼레 르네상스 나왔고 항구도시라서 그러나봐요. 그리고 오를레앙 합병 진행시켜주고, 어, 어딨냐. 합병 평판, 합병 비용 절감, 부르본에 미리 얘네들 싹 다 하나씩 관계도 올려주고 직할지 받고. 근데 돈이나 내놔라 얘들아. 근데 생각보다, 생각해보니까 돈을 안 주고 있었네 너희들. 괘씸한데? 요새 유지비, 해군 유지비. 해군이 좀 돈을 많이 잡아먹네. 긴축해놓자. 요새 비활성화 시켜놓고. 에너블리주의자. 아씨, 칼레. 슬슬 개혁하기 시작했네. 모스볼 풀어주고 가고. 들어와 새끼야. 칼레 빼고 <clears throat> 귀족 쿠데타 뭐 사, 사소하고 저거는. 통합정책 이거 뭐냐, 강력한 공국들은 애들 다 합병되면 빠지지 않나 저거? 프랑스의 강력한 공국들은 알기로는. 기함 드디어 올라왔다.
이제 비빌만 할 듯. 화약장 뭐 체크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정당한 땅을 먹었기 때문에 화약장이 그다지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